어, 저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
아, 저 지금 머리 안 감아가지고.
<laughs> 어, 어, 이거 좀 귀엽다.
노래 좀 이, 진짜 이런 거 있는지 몰랐네.
어, 어.
안녕하세요. 제가 오랜만에 저 좀 찍어주세요. <laughs> 저 좀 찍어달라고. 너무 가까운데 좀 멀리.
야, 멀리서 가까운, 어떻게, <laughs> 아니, 너무, 너무, 너무 가까운데.
안녕하세요. 뚠뚠 뚠뚠입니다. 오랜만에 또 저 보고 싶으신 분들 많으셨죠? 제가 오늘 머리를 감으려고 하다가 비가 오는 걸 보고 너무 감기 싫어가지고 못 감았어요.
니 머리 안 감았어? 나 머리 감긴 했는데.
머리 감기 포기하고 남편 좀 김칫국 끓이고 왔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 제가 일찍 준비한 <laughs> 여섯 번째 순서로 제가 딱 이렇게 해놨죠.
김, 김, 김칫국이요?
괜찮죠?
네네. 나 좀, 어, 좋다, 좋다.
순식간에 네 번째가 됐어요. 여기 보이나? 어.
방금 한 사람 들어간 거 같거든. 야, 근데 이거
백오십?
기다려야 돼?
직원분이 안내.
안녕하세요. 정신이 일도 없네.
여기나 여기야? 네. 날짜 어디 갔어?
나 아무 상관없어.
여기가 테이블 더 넓어.
어. 오. 어, 어. 어디서, 여기서부터. 하는 방법 없어.
어, 여기는 방법이 없는데요. 그냥 먹고 싶은 거 여기 넘치도록 담으면 돼.
<laughs>
여기 그냥 무조건 담아요, 담아. 그리고 처음에 한 번에 담는 게 좋고요. 왜냐하면 또 나중에 줄을 서야 된단 말이에요.
맞아, 맞아.
포장줄을 설 때는. 그래서 여기 다 담고, 이거는 먹을 거고요. 이거는 포장할 거예요. 말해주면 알아서 해주시더라고요.
아, 오케이.
이게 냉, 이게 냉장고에 냉동실에 넣었다가 먹기 좋더라고요.
그럼 나도 바지를 하나 줘.
지금은 안 먹을 거고.
어.
그러고, 아, 무화과도 하나 더 사갈 거거든요. 이게 냉장고에 챙겨놓고 먹기 좋고.
사람이 너무 많아.
지금 이거 하나 드실 거죠?
네. 그리고 하나 사갈 거야.
두 개.
어. 뭐, 뭐 하나 사갈까?
어, 이거는 안 먹어봤는데.
그거 먹어보자, 그럼, 오늘.
근데 먹어봐.
어, 응.
괜찮아? 그리고 이게, 이게 진, 이게 진짜 맛있어.
저거, 그럼 저거 먹고 사갈까?
잠봉 버터. 이거, 이거.
어, 그럼 잠봉 도대체 몇 개 사야 되는 거야, 솜이랑 나랑. 아, 우선 다 담아줘봐요.
아, 웃겨. 자주 안 오잖아요.
네네네. 다 담아요, 뭐. 모르, 모르, 네네, 모르겠어요.
처음 왔으니까 이건 먹어봐야 돼.
뭐 몇 개를 사줄지.
간식 먹으면 딱 괜찮아. 근데 우리 담을 데가 없네.
왜 이렇게 사갈래요? 도대체 몇, 몇 개를 담은 거야?
아, 무거워. 아파, 아파.
몇 개 담은 거야?
양 안 차면 포장한 것 중에 더 먹죠 뭐.
아, 그래요, 그래요.
이 크림치즈도 사갈 수 있는데요. 저거 있더라고요.
너무 귀엽다, 이런 거. 제 곰돌이 뭔지 모르겠는데 너무 귀엽네요. 뭐 먹을까?
이거 포장이세요?
포장이랑 먹는 거랑 차이가 있어요.
어떤 거 드실래요?
이거 하나랑 토마토 저거를 바질에 찍어 먹으면 끝장나요.
토마토? 그래, 토마토 먹자고. 어, 그래?
저희 토마토 로제 스프 하나 추가랑 커피 드시나요?
네, 커피 한 잔 먹을래. 아이스로요.
아이스로요?
토마토 로제 스프요?
네, 그리고 저희가 연어 치즈, 크림치즈 하나랑 갈릭,
네. 연어랑 어떤 거요?
갈릭 저거 작은 거 하나요.
<laughs> 가격.
아직 커피 안 찍은 거 아시죠?
아, 맞다. 커피도 찍어야 돼.
놀라지 마세요.
크림치즈는 포장이세요?
<laughs> 약간 정신없네요.
이렇게 따로요?
네네, 맞아요.
앞쪽에 서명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.
웬만한 호텔 뷔페 가격이죠? 바질은 아씨, 방금 나온 줄 알고 깜짝 놀랐네.
이거는 이런 거고.
트러플도 먹어봤는데 왠지 넌 이걸 더 좋아할 것 같아.
어.
그리고 이게 더
나 토마토 좋아해.
이거 그래서 이게 더 손이 가.
먹어, 먹어봅시다.
트러플은 근데 많이 먹어본 맛? 제 손 너무 족발손 같이 나오지 않나요? 제가 원래 잘,
원래, 원래 족발이었는데.
잘 못 잘라가지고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
이것도 너무 귀엽네. 야, 이런 것도 귀엽다.
근데 너가 딱 좋아할 그런 아기자기한 느낌이야.
어.
굿즈 다 너가 좋아할 것 같더라.
굿즈 하나 살까 지금 생각 중이야.
어머 어머 어머, 이래서 만드는구나. 역시 이렇게 사 바질 베이글을 어 저기 여드름 좀 모자이크 해주세요.
아, 네네네.
토마토 로제 스프에 찍어 먹으면 딱 입안에 넣으면 입이 입에서
나도 먹어봐야지.
입에서 바질 바질 토마토 토마토.
맛있다. 음.
이탈리아 좀 찍어보세요. 굿즈 굿즈 사고 싶다고 하시지 않으세요?
그래. 아, 맞아. 지금 굿즈 사고 싶댔는데 정신이 없네.
잘 나와요?
네.
어.
안녕하세요. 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운치 있는 북촌 한옥 마을에 왔습니다. 오늘은 그 체리 보로보로봉님과 오랜만에 조를 했는데요. 오늘은 제가 또 다시 체리 보로보로봉님과 저와는 또 이중섭 전시로 또 깊은 그 인연이 있는 에피소드가 있어서 궁금하신 분들은 따로 댓글 남겨주시면 체리 보로보로봉님이 알려주실 거고요.
하나도 안 궁금해할 것 같은데. 어, 지금 여기.
도착했습니다.
우리 여기 왔거든요. <laughs> 자, 우리 이제 가볼까요?
어디로 가요? 만덕시 스미마센.
뭘.
까먹었어요. 오랜만이라.
들리지?
네, 고두심님이 아주 차분한 어조로 말씀드리고 싶어요. 해주세요.
저 스티커 이거 샀는데요.
유명한 거예요? 저 다이어리, 아, 아니 이거 다이어리 꾸미기 괜찮잖아요.
이 사람 건 유명하긴 한데.
전 다이어리 쓸 때만 쓰거든요.
저도 다 했을 때만 쓰는데요.
이런 거 다이어리 쓸 때 목욕했다.
이런 거 다 했을 때 어디 갔다.
목욕했다. 머리 해- 잘랐다.
여기 지금 얼굴 좀 음, 기분 이제 안 좋다 이런 거.
집안일. 빵 샀다. 와인 한 잔 했다. 이거 꽤 괜찮은 것 같은데. 유명한 거예요?
시공 소주잔 진짜 귀엽다.
어, 씨.
어, 너무 귀여워.
미쳐. 내가 미쳐.
이 귀엽더라 그래 아까.
어, 이거 아까 귀엽다고 생각했는데.
생각보다 엽서가 많이 없어. 어, 나도. 엽서가 많이 없네.
여기 뒤에 지금 뭐가 있는데 다 팔렸네. 귀여워.
응, 귀엽다. 하지만 만 원.
맞지 않아?
응. 난 집에 있어가지고.
여러분, 결국은 고민하다가 삽니다. 약간 이번 전시는 구십 점밖에 없는데 그것만 있어서 아쉽긴 한데
계산해야 돼요. <laughs> 계산하셔야 돼요. 계산하세요 빨리.
어, 이리 오세요. <laughs> 사람이 많아가지고 거기서 찍을 수 없단 말이에요.
여러분, 고민하던 도록을 샀어요. 약간 이번 전시가 구십 점밖에 없어가지고 도록에도 <laughs> 구십 점만 있어서 고민을 좀 했는데 이거 안 살 수 없잖아요, 여러분.
아까 이야기 또 하고 있네.
이 보세요, 이 귀여움. 지금 비가 많이 오는 관계로 제가 이거 접는 게 싫어서 포장을 해서 여러분들 못 보여드린다는 게 좀 아쉽지만 직접 오셔서 보세요. Come on come on.
Come on, come on.
Follow follow me. 아, 계속 하고 있잖아요.
<laughs> 아니, 사, 사람이 <laughs> 너무 많아가지고.
Follow follow me.
아니, 옆에 뒤에 사람 다 찍힌단 말이야.
Follow follow me 했는데 지금 안 찍어주셔가지고 서운할 뻔했네요.
아, 미안해요, 미안해요. 자, 이제 커피, 먹- 커피 마시러 갑시다.
커피를 또 마셔요? <laughs> 저는 하루에 커피 두 잔 마시면 잠을 못 잡니다.
헉, 풍경 너무 이쁘다. <laughs> 조용히 좀 해.
엠엠씨에이.
<laughs> 어. 아니, 이 느낌이 너무 좋다.
그래, 나 그래서 그거 봤어?
너 하나 그리고 봄날.
그 능구 기억나. 여기도 등산을.
왜냐면 옛날에 그 부빙 부암동이 엄청 줄이 많아가지고 결국 못 먹었는데 부암동에서.
오, 아, 제가 올 여름에 그래서 하나 더 시켜요.
그래. 어, 그러면은 뭐 호지차나 아니면 아, 쑥, 쑥이.
아, 예쁘게 안 나오는데? 안 나와, 안 나와.
감사합니다.
잘 나와요? 어떻게 해줄까요?
밀크티부터 한번 먹어볼게. <laughs> 음. 안녕.
즐거웠어요. 구월에 만나요.
바이. 안녕.
바이바이.
아.
커피는 없으니까 먹을까? 이것도 뭐야? 다 뜯어 있다.
응, 그냥 다 뜯어요.
너무 많다. 졸라 맛있겠다. 근데 다 꺼내볼게요. 아, 이거는
이게 감자 치즈 베이글인데 이, 이게 원래 제일 유명.
인기 많은 거야?
어, 근데 이게 맛있더라고.
어, 그런 거 같더라. 이거 뭐 맛있겠네.
이거는 바질.
안 봐도 맛있겠네.
맛있. 잠봉 안에 햄이랑 잠봉인데 잠봉이 이게 맛있더라고.
아, 개맛있겠다.
그래서 꼭 사 먹으라서 이걸 샀고요.
음, 미쳤다.
얘가 먹어볼까요? 맛있겠다. 맛있게 드세요.
뭐도 미치, 미쳤을 것 같아요. 음.
근데 맛있지?
왜 힘든지 알겠다.
응, 맛있더라고. 나 아니야. 음, 너무 맛있는데?